지금 레벨 이백칠십이면서 주스탯이 육만대입니다. 주스텟 육만대에 이백칠십. 보스를 과연 어디까지 했을까요? 제가 여러분들 진일라? 에이, <laughs> 더스크? 아니죠. 윌? 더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들 <laughs> 놀라지 마세요. 스우 데미안 루시드조차 한 번도 잡아본 적이 없습니다. 이백칠십 찍고 주스텟 육만이 되도록 한 번도 잡아본 적이 없어요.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영상은 메이플 이백칠십 찍기 영상인데, 자, 이 시국에 무슨 메이플을 하냐고요? 아, 네. <laughs> 안타깝게도 이 시국에 제가 메이플을 하고 있어요. 아니 근데 여러분들 이 시국에 메이플을 해야 돼. 자, 주식에 이런 말이 있어요. 공포에 사고 환희에 팔아라. 지금 메이플이 무슨 상황인가요? 공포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메이플이 언젠간 떡상할 거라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laughs> 메이플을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젠간 떡상할 거예요. 화성 갈 거니까. 자, 아무튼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레벨이 이백육십구거든요. 자, 이거를 이제 극성비를 이용해서 레벨업을 하는 모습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럼 대충 일단 치고 바로 극성비 한번 받으러 가봅시다. 어, 일단은 한번 때려봅시다. 주스탯이란 게 스공이 아무리 높으면 뭐해, 발컨인데. 이거 봐, 또 이거 엠버 링크 안 쓰고 때렸어. 어우, 시끄러워. <laughs> 자, 천사백 점만 찍으면 어차피 극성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대충대충 해서 일단 찍을게요. 자, 천사백! 천사백! 그렇지. 자, 이제 이거 끝나면 레벨업해. 어, 뭐야, 멈췄어. 뭐야, 왜 이래? 어, 튕기는 거 아니지? 어, 깜짝이야. 어, 어, 깜짝이야. 메이플. 어이씨, 깜짝 놀랐잖아. 오케이. 자, 천사백칠 점으로 마무리 짓고요. 바로 극성비 받으러 가겠습니다. 제가 이걸로 극성비를 받으면, 와, 나 렙업한다! 렙업한다! 이백칠십 호텔 아르카나 간다! 자, 우리 길드원분들이 나 축하해주겠지? 하나, 둘, 짠! 와! 와! <laughs> 이백칠십을 내가 찍었다. 우와! 와, 이백칠십. 어, 근데 아무도 날 축하해주지 않네. 그래도 한때 잘 나갔던 오버워치 유튜버, 그리고 한때 잘 나갔던 공포게임 비제이였는데 아무도 나를 축하해주지 않아서 좀 서럽긴 하네요. <laughs> 이럴 줄 알고 남겨둔 확성기가 있습니다. 두칠, 두칠, 이백칠십, 축하 축하. <laughs> 나, 너! 자, 일단 이번 영상의 주 컨텐츠는 뭐냐면 이백칠십 찍을 겸 여러분들께 고백할 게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메이플 하시면서 저 같은 사람 한 명도 못 보셨을 거예요. 제가 어떤 사람이냐, 지금 레벨 이백칠십이면서 주스탯이 육만대입니다. 주스텟 육만대에 이백칠십. 보스를 과연 어디까지 했을까요? 제가 여러분들 진일라? 에이, <laughs> 더스크? 아니죠. 윌? 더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들 <laughs> 놀라지 마세요. 스우, 데미안, 루시드조차 한 번도 잡아본 적이 없습니다. 이백칠십 찍고 주스텟 육만이 되도록 한 번도 잡아본 적이 없어요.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노멀 루시드까지는 잡아봤습니다. 노멀 루시드까지는 잡았는, 잡아봤는데 하드 데미안, 하드 스우, 하드 루시드 그 이상부터는 아예 잡아본 적 없어요. 못 믿는 분들이 계실까봐 여기 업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어디 가서 이 말 하잖아요? 그럼 진짜 좀 심각하신데요? 하면서 웃지도 않아. 그냥 심각하신데요? 이러, 이런단 말이야. 자, 검은 마법사는 당연히 깬 적 없고요. 당연히 노멀 더스크 일 인 격파도 해본 적 없고, 난 둔켈 당연히 깨본 적 없고요. 얼굴도 본 적이 없습니다. 이 외에도 당연히 하드 데미안, 하드 스우, 하드 루시드, 그리고 윌까지 저는 깨지 못했습니다. 저는 진짜 여러분들 메이플 헛했어요. 아니 근데 이게 헛했다기보다 그냥 내 똥, 내 손이 똥손이야. 나 오버워치 게임할 때부터 보셨던 분들은 나 아마 아실 거예요. 제가 진짜 감히 한번 해방을 목표를 잡고 한번 컨텐츠들을 이렇게 찍어 나가볼까 하는데 저 가능할까요? 진짜 나 할 수 있을까요? 앞으로 이제 저 보스들을 한번 최대한 많이 배워나가는 쪽으로 해가지고 인간 승리 컨텐츠 한번 찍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템 세팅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대충 템 세팅은 이런 식으로 했어요. 진짜 잘못 맞췄어. 이거 템 세팅도 진짜 잘못 맞췄어. 나. 나 아마 나 같은 사람 없을 거야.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다 싶으면 다음 영상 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템 세팅도 좀 남다르게 했기 때문에 <laughs> 돈 너무 낭비했어. 어, 이것도 다음에 영상으로 한번. 자, 그러면 저 이만 이백칠십 찍었기 때문에 호텔 아르크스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안녕.